전세계 brawler분들 안녕하십니까. 브롤스타즈를 사랑하는 남자 허숙입니다. 아, 요번에 또 시즌 마무리되면서 업데이트 또 진행됐는데요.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 뭐냐, 바로 요 알에스 나니입니다. 아, 제가 사놓고 전에 리뷰를 하지 못했던 스킨인데요. 아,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멋있는 나니의 모습이네요. 이거 진짜 아, 이 올림푸스 스킨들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 또 알에스 나니로 또 듀오 showdown 달리면서 스킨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보자 보자 잠깐 보자. 잠깐만요. 이거 스프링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가지고요. 이거 가운데 쪽으로 좀 가야겠죠? 어, 인게임 모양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 이거 이동 속도가, 어, 이거 뭐야? 칼이 날아가는 거야? 뭐가 날아가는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발사! 뭐야 이거? 오, 이거 굉장히 멋있는데요 스킨이? 발사! 맞춰주고, 그렇지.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그냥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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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어디 가니? <laughs> 어디가 어디? 아이, 도망가고 있어 이, 이 자식이. 잠깐만. 어, 이거 왜 도망가? 발사 발사. 너네 왜 자꾸 도망다녀? 켜보 내 켜보. 아이, 먹어주고. 잠깐만, 이거 핫도그 떨어졌는데? 잠깐만, 핫도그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아이, 아, 우리 친구 조금 아쉬운데? 잠깐만, 우리 친구는 죽었지만 이거 약간 핫도그 떨어지는 모드라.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먹고 핫도그. 아, 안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색깔을 변화시키니? 아, 어휴, 그렇지. 맞춰주고, 맞춰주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그냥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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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맞춰주고. 그렇지. 이거 해주고, 이거 바로, 아유, 바로 가자. 아유, 아유, 살려줘, 살려줘요 로보트야. 아니 이거 왜 이래? 아유, 잠깐만. 어휴, 오, 다, 다행이다. <laughs> 이거 게임이 진짜 굉장히 요상한데? 굉장히 아주 박진감이 넘치면서. 이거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고. 그렇지. 친구야 잡아라. 쉴드 써주고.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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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잠깐만, 여기서 기다렸다가 바로 그냥 로보트! 로보트에 쫓아가! 없애버리겠다 내가! 없애버려! 뻥! 그렇지! 저격 성공! 그렇지! <laughs> 아니 이거 스킨 진짜 멋있는데? 아니 이거 궁극기도 되게 멋있는데다가 이 공격 이펙트도 그렇고 어, 굉장히 아주 전사다운데? 보자 보자 잠깐 보자. 잠깐만. 우리 편. 아, 이거 큐브 큐를 먹기가 좀 꺼시, 꺼름직한데? 여기. 아유, 이거 잠깐만, 나 뭐했니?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우리 구석에 있으면은 조금 위험해. 잠깐만 맞춰줘. 잠깐만, 일단 피 채우고, 일단 피 채우면서, 일단 피 채우면서 합시다.
아유, 저기 안 죽어? 아유, 진짜. 아우, 진짜 왜 이렇게 안 맞냐 저거. 안 되겠다. 그냥 궁극기로 승부한다. 걸어서 맞추겠어. 그냥 걸어서 걸어서 맞추겠어. 아, 저 로봇 못 잡은 건 너무 아쉽고. 잡았다. 로봇 덕분에 잡았어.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 먹고 뒤로 빼줘. 오, 좋아. 여기 있다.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없어? 아, 여기 있다. 아! 아, 잠깐만 친구야. 여기 위에 있다. 여기. 그렇지? 좋았고. 잠깐만. 이거. 아우, 잠, 잘못했다. 완전 잘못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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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이거 내가 잘하면 까거든? 잘하면 까거든? 잘하면 까거든? 그렇지. 오, 좋아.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이거 게임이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겠는데 너무 바빠요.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냥 오토 에임으로 상대해주겠습니다. <laughs> 못 맞추면 그냥 오토 에임 써야지 뭐 어떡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으면 그나마 다행. 어휴, 어휴. 아, 친구야, 뭐해? 어휴, 한 대 맞췄고? 잠깐만, 로보트야, 로보트야, 로보트야. 타임, 타임, 타임. 우리, 우리 사이좋게 지내.
응, 아니야.
사이좋게 지내자. 사이좋게 지내자. 어, 잠깐만. 어, 아니, 우리 편이 갑자기 멈췄어요. 아, 우리 편이 멈추지만 않았어도 이겼는데. 아, 그렇지. 친구야. 로보트한테, 로보트한테 보내자. 그렇지, 그렇지. <laughs> 보자, 보자, 잠깐 보자. 잠깐만요. 어, 우리 편 또 까마귀. 어? 방금 했던 판 친구인데? 아이, 친구야. 아이, 이, 이, 두 번 연속으로 만나는 거 너무 반갑다. 친구야. 발사, 발사, 발사. 어, 근데 이거 스킨이 그나저나 진짜 괜찮다. 발사. 아이, 발사. 그렇지. 먹고 로봇 소리 났거든요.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유, 저기 안 맞아? 아, 뭐야, 뭐야. 아유, 아유, 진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지? 친구야, 이거 네가 먹어라. 발사! 그렇지. 어디서 가, 가만히 그냥 쪼그리팅이 하고 있어. <laughs> 까마귀야, 네가, 네가 빤, 아, 아우, 저거. 아, 이거 지켜야 되는데? 이거 핫도그 못 먹게 지켜야 돼요. 발사, 발사, 발사. 그렇지. 핫도그를 먹으려는 자 용서치 않는다. 으아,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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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그렇지. <laughs> 너무 맛있고요. 큐브 다 먹어주고. 여기 위에, 여기 위에 개 있었어, 개. 얘, 얘, 음, 얘, 얘 있었어, 얘. 발사! 어디서? 어디서? 잠깐만, 이거 빨리 까자. 잠깐만, 먹고? 발사! 아유! 아유! 그렇지, 맞췄고. 아, 저거 바나나를 자꾸, 아, 핫도그를 자꾸 먹네. 여기. 여기! 에! 아유, 진짜, 진짜 안 맞아요. 여기! <laughs> 아, 진짜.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나니를 좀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에임에 약간 이슈가 좀 있었네요. 아, 무빙을 잘해. 자, 오늘의 마지막 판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는 뭐 나니가 하기 아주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한 방, 두 방 까주면서 큐브 살짝 먹어주고, 포탈을 타고 갈래? 큐브를 타고, 이게 점프대를 타고 갈래? 이거 가자. 가자. 안쪽에 잠깐만.
안 気持ち?
어, 쟤는 뭐 큐브를 뭐, 뭔데 벌써 다섯 개나 먹었어? 여기서 여기서 저격 저격 저격. 아유, 맞췄네. 되나? 아, 저 큐브를 저걸 저거를 먹어? 너 도망가면 죽어. 아, 너무 아깝고. 저거 아, 못, 못 쫓아가니? 친구야? 친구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곱 개 먹은 거 너무 나이스고. 그렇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큐브 되나? 먹어줄 수 있니? 여기 여기. 그렇지. 우리 편 좋았어. 우리 편 좋다. 여기 숨어있을 줄 알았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간다! 뽕! 이 자식아. <laughs> 너의 이 얄팍한 속셈은 나한테 드러나 버렸다. 어? 여기 숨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몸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봤거든요? 이거 깔짝깔짝 거리다가 이거 방심했을 때 딱 다가가가지고 때려주려고 하는 아주 얄팍한 수였어요. 한방 컷! 아, 까비 아깝고. 한방 컷! 까비 아깝고 맞았고. 어? 아이디 꺼지라. 꺼지라 이제. 어, 저, 죄송합니다. 이게 이게 아이디를 부른 겁니다. <laughs> 아, 이거 아이디를 부른 겁니다. 아이디를 부른 거예요. 예? 아이, 꺼지라. 상대 아이디를 너무 힘차게 외쳐줬습니다. 약간 상대에 대한 좀 리스펙의 의미였어요. 너무 좋았다.